선생님!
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? 빈민가에서 그렇게 혼자 빵 들고 다니면 위험한 거 몰라?
아, 괜찮아요. 쟤네 다 착한 애들이에요.
착하다. 쟤넨 검은빵 한 조각에도 사람들을 죽이는 애들이야. 너 방금 죽을 수도 있었어.
빵이 없어서 그러는 거니까 빵을 주면 되잖아요. 그럼 서로 아무도 죽고 죽이지 않을 수 있어요.
빵을 나눠줘서 해결될 문제였으면 내가 널 가르칠 필요도 없었지. 어? 내 집에 있는 빵보다 거리에 있는 노숙자들이 훨씬 더 많으니까. 제르베, 난 자선사업이 하고 싶은 게 아니야. 네가 네 친구들 챙기고 싶어하는 마음? 좋아, 좋은데 왜 저렇게 아무짝에도 쓸모... 아니 왜 저런 빈민들까지 네가 다 책임지려 하냐고, 어?
우리가 다 똑같은 사람이라고 하셨잖아요. 다 우리 형제예요. 그리고 이게 프라테르니테잖아요.
같은 목적을 가지고 있지 않으면 형제가 될 수 없어.
다 같이 행복해질 길을 찾자면서요. 같이 배부르면 같이 행복한 거잖아요.
제르베, 우리의 목적이 뭐야? 세상을 바꾸는 거야. 세상이 바뀌어야 저 사람들도 행복해질 수 있어. 하지만 저 사람들은 세상을 바꿀 의지? 노력조차 없어. 그럼 지금 우리한테 전혀 필요 없는 사람들이야. 필요 없으면 형제가 될 수 없다. 알겠니?
선생님, 그럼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형제는 누군데요?
뭐?
저는요? 저는 선생님한테 그냥 필요한 사람인가요?
아이고, 아주 눈알 튀어나오겠어? 어?
세 달을 함께 보냈는데 저택에 드나드는 사람이라곤 의뢰인, 직난임, 사용인 전부 다 꼭 필요한 사람들.
내려와.
부인도 약혼자도 없고 외출은 재판소랑 정치클럽, 취미는 독서와 집 앞 산책, 만찬은 귀찮고 단건 질색. 왜 그렇게 살아요? 뭘 위해서, 뭘 원해서? 형제를 위한 연대를 말하지만 형제가 있기는 한가요?
형제, 마치 그게 뭔지 아니. 그건 우리의 동맹. 같은 목표를 가진 똑 부러지고 맹랑한 너도 내 형제야.
아니, 그게 형제라고요?
그래.
와, 아니 외로워서 어떻게 그렇게 살아요?
하나도 안 외로워.
왜 그렇게 살아요?
왜 그렇게 사는
뭘 위해서, 뭘 원해서? 형제를 위한 연대를 말하면서 형제가 뭔지도 제대로 모른다니.
형제가 뭔지 몰라.